예, 우리 먼저 이렇게 <laughs> 손을 앞으로 하면서 손을 드신 차숙님, 예, 회원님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김해에 사는 주부 차성님이라고 합니다. 남산 스님께 질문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경서비교 토론회에 참석하면서 남산 스님의 말씀 잘 듣고 있습니다. 근데 지난번 창조 때 말씀 나눌 때 OX 질문에서 신에 대한 기록이 불경에 있다고 동그라미 표시한 걸로 기억하는데요. 말씀하실 때는 신이 없다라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것이 맞는지 궁금해서 질문 드립니다. 답변 부탁드립니다.
예, 불교 자체는 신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지금 질문한 내용 중에서 경서에 그 내용이 있느냐 없느냐, 인간에 대한 최초에 만들어진 것에 대한 인연, 그 기록이 있나 없나에 대한 그 대답을 한 것이지, 신을 인정해가 신의 계시에 의해 가지고 불교의 인간이 만들어진 창조설에 대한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 불교 자체는 인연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파도를 치는 데 있어 가지고 물이 있고 바람이 불면은 파도가 일어납니다. 또 쉽게 말해 가지고 모든 생명체는 온도와 공기와 이런 게 맞으면은 인간이 살 수, 모든 생명체는 영하 50도에서 영상 50도까지만 온도만 존재하면은 누구든지 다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균형이 무너지면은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인연에 대한 법칙에 대한 기록이 있다고 한 것이지, 제가 한 뭐 어떤 그 창조에 대한 것이 있습니까? 하니까 인연의 법칙에 대한 이야기지 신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때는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다. 내가 주먹질하면은 상대는 욕을, 내가 욕을 하면 상대는 주먹질하고, 내가 주먹질하면은 상대는 고소장 써가 오고, 이것이 바로 인연의 법칙입니다. 내가 웃으면 상대도 웃고, 그래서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내가 풍기는 에너지에 의해서 모든 것이 존재하고 형성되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풍기는 에너지가 뭐냐? 그것이 바로 사랑이요, 자비요, 온유요, 평화고, 양성이고 참성이고, 참는 것이고, 오래 참는 것이고, 또 겸손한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에너지입니다. 에너지에 의해서 인간관계가 형성되는 것이고, 최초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이것이 뭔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창조가 언제 되었느냐 이걸 자꾸 생각하지 마요. 그런 거는 필요가 없어요. 과거 역사 속에 지내가는 지식적인 것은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전번에도 내 이 시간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옛날에 그 금오스님께서 길을 가고 있는데 한 머리 칼라 탁 머리를 빗어가지고 양복을 입은 사람이 탁 지나간 그분이 목사였습니다. 목사님이 스님을 보고 참 저 사람도 저렇게 살아가고 마귀같이 사는데 참 불쌍하다 싶어가 한번 힘은 좀 한번 떠본다고, 여보 스님, 예. 스님은 이 세상의 지구의 역사가 언제 창조됐다고 생각합니까? 하는 질문을 하니까 이 금오스님이 당신이 먼저 이야기해보라 하거든. 내가 이야기하면 당신 따라가려고 이하거든. 그러니까 목사님이 36년 됐습니다. 하니까 당신 나이가 36년이겠지. 그러면 스님은 이 지구의 역사가 언제 창조됐습니까? 물으니까 나는 5분 됐다. 이때까지 창조에 대한 것도 생각해 본 적도 없는데 당신이 내가 지구에 대한 창조를 <clears throat> 물으니까 그 생각하는 순간부터 내가 5분 됐으니까 5분이다. 그래서 <clears throat> 불교의 경전을 통틀어 본다면은 화엄경에 일체유심조락 하는 말이 나옵니다. 일체유심조락 하는 것은 사탄도 내가 만들고 신도 내가 만들고 또 선도 내가 만들고 악도 내가 만들고 극락도 내가 만들고 지옥도 내가 만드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이 나로 중심에 되어서 만들어져서 역사적으로 변천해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사후에 대한 것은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성경 말씀에도 달란트 준 대로 처박아 놓지 말고 가지고 열심히 쓰면 되고, 우리도 지금 살아있는데 여러분들이나 내나 지금 현재 정자에 앉아가지고 노는 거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정자에 놀면 또 길 떠나야지요. 길 죽음을 위해서 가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의무는 내가 앉아있는 정자, 다시 말해서 이 지구를 뒤에 오는 사람들에게 잘 쉬어가도록 깨끗하게 청소해 놓고 정화해 놓고 떠나면 되는 것이지, 거기에 대해 가지고 죽고 나서 구원받을까 지옥 받을까 그런 쓸데없는 것도 생각할 필요도 없고, 지내가는 과거에 뭐 창세기 창조가 됐다, 신이 어떻다, 이거 생각할 필요 없고 바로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입니다. 우리 불교에서는 금강경에 보면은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다시 말하면 쉽게 표현한다면은 과거의 마음도 아니요, 현재의 마음도 아니요, 미래의 마음도 아니고 오직 그대의 마음이다. 근데 지금 우리 질문하신 분이 이 꼭 공표를 했는데 신을 인정하지 않는데 왜 그 공표를 하셨느냐? 그 질문이 나오게 된 거는 신을 먼저 개념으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불경 자체를 놓고 볼 때에 경서 속에 창조에 대한 이야기가 있나 없나에 대한 것이 있다라고 한 것이지 어떤 신의 계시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현재 요 이야기, 지금 매일 제가 유튜브를 올리고 있는데, 남산스님 그 유튜브를 올리고 있는데, 오늘 이 내용들이 지금 유튜브에 또 오늘은 매일 한 개씩 찍는데, 오늘은 지금 오늘 이거 한다고 안 찍었습니다. 그래서 또 인연이 다시 또 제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은 분은 또 유튜브에서 남산스님 검색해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질문에 대한 대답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